안녕하세요, 피톨이입니다. 자, 원래는 필수였지만 다시 피톨이 바뀐 피톨이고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좀비 헌터라는 아주 야무진 게임인데, 이게 제가 오늘 한번 재밌어 보여가지고 해봤거든요. 와, 엄청 재밌더라고 이게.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거 제가 한번 해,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이 게임의 종류는 총 몇 가지냐. 이 게임에 뭐라 해야 돼, 잠깐만. 아, 몰라. 아무튼 뭐가 많아요. 무기도 있고 이렇게 펫도 있는데 펫은 성능이 달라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돈을 삼 퍼센트 더 떨어뜨리, 더 준, 주게 하는 능력이고요. 그 이렇게 아이템이나 그런 거 이제 진짜, 어, 이거 어디서 쓰는 건지 모르겠어. 아, 이렇게 막 이런 것도 있네요. 아, 근데 진짜 이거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 분명, 아니, 있는데 못 써요. <laughs> 어디다 쓰는 건지 몰라가지고. 아, 나 진짜. 그래서 무기 스핀 하려고 하면 없어요. 돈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봐줬으면 좋겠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이건 많이 해야 쉽거든요. 근데 이게 공섭에서 하면 아주 난리가 나가지고, 우선은 학교, 이 학교 보니까 두 개 정도가 있더라고요. 하수구랑. 한번 학교 가봅시다. 게임 들어가지고 우선 이 총은 평타, 네, 평타 이게 하나, 둘, 셋, 넷. 어? 아. What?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평타 이렇게 네 번 있고 스킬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자, 기다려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첫 번째 Z 하, 하이, 헤드샷. 음, 헤드샷. 음, 왜 이렇게 어렵게 되니까. 헤드샷 진짜 그냥 말 그대로 헤드샷. 두 번째는 잭팟. 탕탕 두 번 쏘는 건데 이 끝이에요. 아니 근데 헤드샷 이거다. 아니 헤드샷 그냥 쉽게 읽으면 되는데 굳이 막 헤드 이렇게 한다고 하면 되는데. 세 번째 총 지옥인데 이거 사, 이 좀비들이 많아야 되거든요. 좀 모으고 올게요. 일로 와 얘들아. 이렇게 다 광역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광역으로 이렇게 쏘는데 스킬이 끝이고 궁극기가 또 있거든요.
제가 빨리빨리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여기 이런 애들 있죠. 아까 전에 막 뭔가 선글라스 끼고 뭔가 어떤 모자 쓰고 있는 애. 얘, 이런 애 좀 조심하세요. 이렇게 자폭이에요. 아주 그냥 아파요. 생각보다 아파요, 이거 진짜. 너무 아, 아프니까 조심하세요. 자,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뭐 많아, 계속 가야 돼요. 계속 가다 보면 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레벨 클리어 했다고 계속 이렇게 됩니다. 아, 나 그 여러분 이제 이 영상이 올라올 때만 공지해드릴게요. 자, 이제 저희 제가 만약에 구독자가 백, 백 명이 되면 어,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이제 구독자, 아, 진짜. 아, 제가 구독자가 지금 이제 삼십오 명이거든요. 이제 이십, 아닌데? 육십오 명만 더 모이면 백 명인데, 제가 백 명 기념 큐 앤 에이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 해야 제가 큐 앤 에이 하면서 여러분이랑 재밌게 놀 수 있어요. 나중에 아직 제가 무명 유튜브, 유튜버지만 친추 이벤트 <laughs> 아무튼 친추 이벤트 그냥 딱 한 세 명 정도만 이제 할 거거든요. 왜냐 그래가지고 세 명 나중에 이제 구독자 백 명 되고 나서 이제 큐 앤 에이 때 큐 앤 에이 끝나고 그 영상에다 자기 그 찐, 진짜 닉네임 그 찐닉 적어주시면 제가 세 명 추첨해가지고 친추 보내드릴게요. 친추 이벤트는 처음 하는 거예요, 사실. <laughs> 그럼 다시 한번 해봅시다. 아야, 해, 아니, 아, 이제 요리사, 아, 저 요리사, 야, 너 일로와. 야, 너, 야, 요리사, 너 일로와. 오, 코인 많아. 아무튼 이렇게 딱 하는데, 이렇게 가끔씩 그리고 이런 박사 같은 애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막, 박사 같은 애? 얘가, 얘도 조심해야 돼. 얘가 아주 그냥, 아주 토를 해가지고 독, 독토, 아무튼 그냥, 독이 있는 토를 아주 그냥 내뿜어 레로레로 해버리거든요. 아파요, 생각보다. 그것도 진짜 아파요. 여러분, 왜 이렇게 선, 흰색 선글라스 아주 그냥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이거 아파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조심해야 되고, 요리사도 생각보다 끈질겨요. 이게 원거리 공격하는데 왜 네가 원거리, 아니 원거리 공격해가지고 얘도 진짜 처치하기 힘든데, 만약에 이제 막 여러 명이서 하면 처치가 쉽죠. 그래서 제가 우선 한번 궁극기 한번, 아, 자, 아, 돈, 아, 돈 모아야 된다고요. 아무튼 자, 궁극기를 보여드리자면 우선 뭐, 애, 애들 좀 많이 모으고 올게요.
이 정도만. 자, 궁극기 보여드리자면, 아, 진짜 게임 시작이다. 탕탕탕. 아무튼 이런 거거든요, 이게. 아까, 아까 이건 제가 말한 거 아시죠? 게임 시작한 건 제가 한 겁니다. 아무튼 그냥 저는 이렇게 더빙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더빙하면서 게임하는데, 더빙하니까 뭔가 좀 실감나고 그래가지고 요즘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마지막이네요. 이제 겁나 많아요 이게 진짜. 왜 제가 같이 해야 되는 이유 마셨죠? <laughs> 같이 해야 돼 이거 이거 소리 보세요 이거 너무 와 엄마야 이거 어떡해. 아무튼 우선 가봅시다. 와, 아이 진짜 저 뱀파이어, 아니 저 뱀파이어 너무 세요. 아포 아포. 날지마 날지마 날지마. 이렇게 스핀도 가끔씩 떨어져. 아 진짜. 자, 이렇게 잭팟탕. 아, 아프다고 해 뱀파이어. 아무튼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가끔씩 뱀파이어들 확률로 그거 떨어뜨리거든요. 오, 나이스. 뭔가 떨어뜨리거든요. 막 럭키 스핀을 떨어뜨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처럼 전설무기 이거 이거 쌍권총 이런 거 얻으시거나 아니면 이런 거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초반엔 보니까 이제 <laughs> 초반에 게임 한 판 하면 럭키 스핀 좀 많이 줘가지고 전 그래가지고 럭키 그 행운 럭키 스핀 뽑아가지고 보니까 그게 떴거든요. 기타 떴는데 기타도 좋은데 도끼도 아직 안 써봤, 아 도끼도 제 생각에 좋을 것 같아요. 도끼는 아예 안 써봐가지고 한번 이따 끝나고 다음 편에 이거 도끼도 한번 리뷰해볼게요. 헤드샷! 헤드셋. 찬스! 땅, 땅. 아 진짜 사람 겁-, 아니 좀비가 많아 너무. 평타는 그렇게 세진 않은데 딱 중간? 아 진짜 미로 이거. <laughs> 일로와. 헤드샷! 아, 그 요즘 막 배구나 그런 거 한다. 너무 목이 아파요 진짜. <laughs> 배구할 때 막 콜사인 그 마이나 그런 거 많이 크게 해야 되는데 진짜 그거 한다 너무 힘들어요. 와, 너무 아파요 목이. 아, 목이 너무 아파요. 진짜로 목이 아파가지고 좀 목소리가 좀 작을 수 있다는 점 아시겠죠? 아, 좀 양해 부탁드려요. 그때 뭐, 뭐 귀염뽀짝 훈인가 아무튼 그 유튜버가, 아, 그 아무튼 그분이 제가 마이크 안 들린다 마이크 이 녀석아 댓글 다는데, 아니 어이가 없는 거래. 저희 제 채널에서는 존댓말을 써야 되거든요. 원래는 제 채널에서는 존댓말을 써야, 써야, 써야 되는 그런 규칙이 있는데 걔, 그 친구가 허락 아예 그냥 그 어겼더라고요. 말 안 해줘 사실 아시죠? <laughs> 도움 요청. 이렇게 구조 요청을 하면 뭐가 오나봐요. 아, 구조 요청하니까 이렇게 온, 아. 자, 그럼 이 분 동안 버티지 않고 이렇게 여기 있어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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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까 버그 자리 있었는데 여기였나? 아, 진짜 이거 버그 자리 아까 누가 찾았었는데 여기. 이런 곳. 와, 엄마야, 이거 헤드셋. 자폭이야, 진짜 아파. 자폭 빵. 아, 자, 자폭 저거. 그래, 아, 양쪽에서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들을 조심해야 돼요. 이때가 궁극기. 자, 게임 시작이다. <laughs> 펑. 재밌죠? 아, 솔직히 제가 이렇게 더빙하면서까지 이렇게 게임하는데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이렇게 힘들게 더빙하면서까지 이렇게 영상 찍는데 좀 구독 눌-, 눌러줘요. 힘들어요, 생각보다 이거. 유튜브 안 해보, 안 하는 분들 모르겠지만 이거 진짜 힘들어요. <laughs> 아니, 그냥 이렇게 소통하면서 하면 그래도 괜찮은데 막 저처럼 더빙하면서 하면 더, 더 힘들어요. 다른 유튜버는 진짜 일 인 이 역 막 그런 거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더라고, 이렇게. 아니, 제가 여름방학 안전수칙 있죠? 그거를 또 제가 그 일 인 뭐 몇 역으로 했었거든요. 일 인 이 역으로 계속. 그거 겁나 힘들어. 막 목소리도 막 뭔가 다르게 해야 좀 더 재밌고 뭐 그런 거. 어, 말 좀 안 하고 잠깐만 빨리 <laughs> 이거 좀 할게요. 너무 목이 아파요. 목이 아파요. 아, 진짜 또 농구. 농구만 없었으면 돼. 너무 농구만 없으면 되는데. 그만 싸. 확실히 막 양쪽에서 레레레레 하면서 오니, 막 레레레레 하면서 오니까 아파요 이게. 농구야 좀 그만 가만히 있어. 아, 진짜 좀 도망가잖아. 도망가지 마야. 도망가지 말라고. 아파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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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아파요, 아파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잭팟. 아니, 한 대밖에 안 맞아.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하면 요즘 편집을 그렇게 많이 안 하거든요, 요즘은. 아, 그리고 제가 그때 토요일 때 찍었던 영상도 있는데 그건 나 오늘도 같이, 오늘 같이 올릴게요. 설명란에 그렇게 적어놓을게요. 전에 찍, 아, 잠깐만요.
하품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요즘 영상 찍는 게 <laughs> 너무 힘들어요. 영상 보면 쉬는 날에는 찍을 수 있거든요. 근데 뭔가 쉬는 날이 되면 영상 찍기가 싫어요. 그렇다고 평일 되면 영상이 너무 찍고 싶어요. 뭔가 이 반대가 돼야 되거든요. 영상, 주말에 영상 찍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나와야 되거든요, 원래는. 아, 잠깐만, 좀, 이제 대형 좀비 나왔는데. 그냥 탈출해. 어, 좀비 두고 탈출해. <laughs> 그냥 좀비 두고 탈출해. 아, 궁극기 마저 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럭키 스핀 얻었죠? 자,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거 자, 생각보다 재밌으니까 많이 하시고, 재미없, 말 재미없잖아요? 아, 재미없어요? 그럼 제가 무조건 재미없으면 저한테 댓글 다세요. 이 영상에 댓글 다세요. 제가 사과할게요, 그러면요. 아니, 똑같잖아. 아, 나 이거 그러면 우선 코드 아는 분. What? 설정도 있네. 그럼 우선 여기서 이제 마칠게요. 피바. 예, 인사할 때는 피하고 인사, 인, 인사 이제 끝낼 때는 피바라고 할게요. 이제 피스는 구독자 폐해칭 됐어요. 피톨이 이제 피스단이라고 할게요. 피스단들 피바. 뿅.